안녕하세요. 김성길목사와 함께하는 사람 이야기 제2단원의 G7 과정입니다. 전 시간에 이어서 이 시간에는 제7-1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제7장은 SQ의 영역 두 번째, 정체성의 두 번째 영역, 현실적 정체성이 되겠습니다. 자, 우리가 재능 그러면 지적 재능 IQ, 그 다음에 감성 재능 EQ, 그 다음에 영성 재능 SQ가 되겠습니다. SQ의 영역은 총 6가지의 영역으로 이루어져 있죠. 하나는 신앙 SQ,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정체성의 SQ, 정체성, 그 다음에 또 하나는 올바른 가치, 그 다음에 위기 극복의 능력, 행복 추구, 그 다음에 공익적 가치관, 이런 것들을 가리켜서 우리가 영성재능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자, 지금까지는 신앙 SQ와 함께 그리고 본질적 정체성에 대해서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정체성 그러면 본질적 정체성과 현실적 정체성인데, 본질적 정체성에 대해서 우리가 몇 시간 살펴봤는데요. 본질적 정체성을 알기 위해서는 세 가지를 알아야 된다. 첫째는 내가 어떻게 존재하게 되었는가, 존재의 배경. 두 번째, 나는 어떻게 만들어졌는가. 그리고 세 번째, 나는 어디로 가는 것인가, 내 미래는 무엇인가. 이 세 가지를 바르게 알면은 이제 올바른 자기 정체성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자, 우리 인간은 하나님을 닮은 존재고 천하보다 귀한 존재고 세상을 다스리는 존재, 하나님의 나라로 돌아가 영생하게 될 존재, 이게 바로 나의 정체성입니다. 여러분의 정체성이기도 하고요. 자, 이 시간에는 이제 현실적 정체성의 중요성을 살펴보겠습니다. 페이지로는 113쪽을 보시면 되겠어요. 본장에서는 SQ의 영역 두 번째인 정체성에서 현실적인 정체성 인식에 대한 재능 개발에 대해 공부합니다. 정체성은 자신이 어떤 존재인가를 생각하고 연구하는 과정인데, 이 안에는 두 가지의 영역이 있다고 그랬죠. 하나는 앞에서 살펴본 본질적 정체성으로서 세 가지 내용을 알아야 된다. 존재의 배경, 나는 어떻게 세상에 왔는가. 둘째, 창조의 과정, 나는 무엇으로 만들어져 있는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존재의 궁극적 목적. 나는 어디로 가는가. 자, 그리고 이제 이거를 알았으면 현실 속에서 이제 살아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현실적 정체성. 현실이라고 하면 내 가정, 학교, 직장, 사회, 기타 공동체나 내가 머무는 장소 등을 말합니다. 이곳에서 자기의 정체성을 찾는 거죠. 자기 정체성을 올바르게 찾아야 올바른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정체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제 요 내용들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생각을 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가정에서 자기 정체성이 뭔가요? 남편인가요? 아내인가요? 부모인가요? 자녀인가요? 또 직장에 가면 사장인가요? 뭐 과장인가요? 또 팀장인가요? 아니면은 직원인가요? 뭐 관리자인가요? 생산자인가요? 뭐 유통을 홍보하는 자인가요? 이런 것들이 다 자기의 정체성입니다. 내가 할 일은 이거예요. 내가 맡은 일은 이거예요. 예. 자, 1번입니다. 담당 역할과 업무적 영역에서 자기 정체성 알기. 코너스톤 리더십 연구소의 소장 겸 리더십 컨설턴트인 데이비드 코트렐은 Monday Morning Leadership이라는 책에서 운전사와 승객이라는 이야기로 리더십의 문을 엽니다. 자, 여기서 이런 이야기를 하죠. 이제 자네는 더 이상 승객이 아니고 운전사가 된 거야. 네. 이 말이 그의 리더십의 시작입니다. 리더의 출발은 의식의 변화에서부터 시작이 되죠. 정체성의 인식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내가 운전사인지 승객인지를 구분하지 못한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운전사에게는 운전면허가 있어야 하고 운전사는 승객의 소망을 알고 가야 할 길을 알아야 되죠. 승객의 목적지를 알아야 하고 정확한 길도 알아야 합니다. 쉬운 길이 아니라 목표를 향해서 가야 하는 거죠. 운전자는 승객들이 마음 놓고 여행을 즐기게 해야 합니다. 자신이 운전사인지 승객인지 조수인지에 대한 자기 정체성이 분명해지면 자기 역할이 뭔지 그리고 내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를 알게 됩니다. 자기 정체성이 운전사라고 할 때는 운전사로서 필요한 것들을 준비하게 되죠. 그리고 그 정체성을 이루기 위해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실현해 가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승객이 아니라 운전사가 되었다면 승객처럼 행동해서는 안 되며 운전사로서 가져야 할 목표를 세워야 하고 그것을 이루기 위해 목표를 세우고 가야 합니다. 이 과정에서 운전사로 일할 수 있는 자기 재능이 개발되는 것이죠. 반대로 자신의 정체성이 승객이라고 할 때는 운전사와는 다른 준비와 행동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런 질문을 우리가 훈련해야 되죠. 자, 내가 머무는 곳에서 나는 누구인가 하는 거죠.
내가 머무는 곳에서 직장, 내 비즈니스, 내 가정, 학교, 또 친교 모임, 다양한 데서 내가 맡은 일은 뭐지? 내 정체성은 뭔가? 나는 누군가? 내가 머무는 곳에서 운전사인가 승객인가? 이것이 먼저 정리되어야 다음 단계에는 무엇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한 방향성이 정리가 되게 됩니다. 자, 두 번째는 상황 앞에서 자기 정체성이 뭔가에 대한 인식은 업무 능력의 차이점을 만들어냅니다. 자, 내 안에 잠든 거인을 깨워라 라는 저자, 이 책의 저자 앤서니 라빈스의 이야기를 들어보면 이렇습니다. 본래의 능력은 변함이 없지만 얼마나 사용하느냐 하는 것은 자신의 아이덴티티, 자신의 정체성에 달려 있습니다. 능력은 똑같아요. 그 안에 담겨진 세상을 다스리는 능력은 충만한데 그거를 어떻게 자기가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있느냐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직원의 정체성이면 그만큼 사용되고 오너의 정체성이면 오너만큼 사용이 된다는 것이죠. 자, 교실 안에 피그말리온이라는 책을 보면 자신이 영재라고 확신하는 순간 학생들의 능력에 극적 변화가 온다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각 학생들의 지능에 대한 교사들의 믿음이 학생들의 아이덴티티에 큰 영향을 끼치고 그렇게 갖게 된 자신의 아이덴티티에 따라서 학생들의 능력이 매우 크게 영향을 받는다는 사실이 연구에서 계속 밝혀지고 있는 거죠. 원래 피그말리온이라는 것은 그리스 신화에서 유래한 용어입니다. 지중해 피그말리온이라는 젊은 조각가가 살고 있었습니다. 볼품없는 외모를 지녔던 그는 사랑에 대해서는 체념한 채 조각에만 정열을 바쳤죠. 그러다가 자신도 언젠가는 사랑을 얻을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로 심혈을 기울여 여인의 상을 조각합니다. 그 조각은 누가 보더라도 완벽한 여인상이었고 그는 조심스럽게 다듬어 갑니다. 시간이 지나가면서 점차 그 여인에 대해 연민의 감정을 가지게 되었고 나중에는 사랑의 감정으로 싹터갑니다. 그래서 매일 꽃을 꺾고 여인상 앞에 바치죠. 어느 날이었습니다. 섬에서 자신의 소원을 비는 축제가 벌어졌는데 피그말리온은 그 신께 그 여인상을 사랑하게 되었노라며 아내가 되게 해달라고 간절히 빌죠. 기도를 마치고 집에 돌아온 피그말리온은 여인의 손등에 입을 맞춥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죠. 온기가 느껴지기 시작하고 놀란 피그말리온이 그녀의 몸을 만지자 조각상에서 점점 따스한 체온이 느껴지며 사람으로 변해가기 시작을 합니다. 피그말리온의 순수한 사랑을 받아들인 신이 조각을 아름다운 여인으로 만들어 줬다는 이야기죠. 조각상이 살아있는 여인으로 변하자 피그말리온은 결혼을 하고 파포스라는 딸을 낳았다는 이야기입니다. 이건 신화지만 이게 이제 교육학이나 이런 데서 많이 사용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 내가 지금 어떤 정체성을 가지고 어떤 마음가짐을 갖느냐에 따라서 변화가 만들어진다. 그런 이야기입니다. 미국의 교육학자인 로젠탈과 제이콥스는 1968년 샌프란시스코의 한 초등학교에서 전교생을 대상으로 지능검사를 합니다. 그리고 이 검사의 실제 점수와는 아무런 상관없이 무작위로 뽑은 학생들의 명단을 해당 학교의 교사들에게 알려주면서 지적 능력이나 학업 성취의 향상 가능성이 높다고 객관적으로 판명된 학생들이라는 거짓 정보를 함께 흘려줍니다. 몇 개월 후에 이들은 전체 학생들의 지능검사를 실시하여 처음과 비교하여 보았는데 놀라운 점이 발견됩니다. 명단에 속한 학생들은 다른 일반 학생들보다 평균 점수가 높을 뿐만 아니라 예전에 비하여 성적이 큰 폭으로 향상이 되죠. 그것은 명단을 받아든 교사들이 이 아이들의 지적 발달과 학업 성장이 향상되리라는 기대를 가지고 정성껏 돌보고 칭찬한 결과가 나타난 거죠. 그러한 사랑을 받은 아이들은 선생님이 자신에게 관심을 보여주니까 공부하는 태도도 변하고 공부에 대한 관심도 높아져서 결국 능력까지 변하게 된 것이죠. 로젠탈과 제이콥스는 누군가에 대한 사람들의 믿음, 기대, 예측이 대상에 그대로 실현되는 경향을 피그말리온 효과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가 자기 자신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을 하고 있느냐에 따라서 나타나는 능력이 다르다, 그런 이야기예요. 항상 자기를 나는 바보야, 난 멍청해, 이런 사람들은 결국 그 부분밖에 안 된다는 거고, 나는 세상을 다스릴 수 있어, 나는 능력 있는 사람이야, 이런 자기 정체성을 가진 사람은 능력이 그만큼 향상돼서 발전할 수가 있다는 겁니다. 사실 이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왜냐하면 우리 인간 속에는 하나님을 닮은 엄청난 능력이 담겨져 있기 때문에 나는 하나님을 닮은 천재야, 이렇게 생각하고 자기 정체성을 가지고 가는 사람들이 훨씬 뛰어난 삶을 살게 되는 거거든요. 자, 본질적 정체성을 바르게 알고, 그 다음에 현실적 정체성, 자기의 역할에 대한, 기능에 대한, 그리고 환경에 대한 정체성만 바르게 딱 가지면 놀라운 능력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이 정체성은 내 인생을 이끌어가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자, 다음 시간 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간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